여러분은 선거철 쏟아지는 여론조사를 신문이나 뉴스 등을 통해 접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어떤 후보가 우위에 있는지 헤드라인만 확인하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헤드라인에 들어가는 지지도 결과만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해당 여론조사는 누가, 언제, 어떻게 실시했는지 파악하고 선거 여론조사에 대한 객관성과 신뢰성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마트에 갈 때 제조일자와 유통기한, 원산지 등을 확인하는 것처럼 선거 여론조사 결과와 관련된 정보도 꼼꼼하게 살펴보자는 거죠. 물론 이러한 정보가 어렵고 생소할 순 있습니다. 하지만 선거 여론조사 결과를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꼼꼼하게 살피고 체크하는 것만큼 좋은 방법도 없지 않을까요? 선거 여론조사는 대부분 유권자의 일부만 조사하는 표본조사로 이루어집니다. 때문에 이 표본을 어떻게 선정했는지가 선거 여론조사의 객관성과 신뢰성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표본 선정이 왜 중요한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 과거로 떠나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미국에서는 대통령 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주로 서민층이 지지하던 루즈벨트 후보와 부유층이 지지하던 랜던 후보의 대결 구도가 형성된 상황이었죠. 선거 여론조사를 진행한 잡지사 리터러리 다이제스트는 당시 미국 가구의 삼분의 일이나 되는 천만 장의 엽서를 보내 여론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백삼십칠만 명에게 응답을 회신받았고 그 결과물을 통해 리터러리 다이제스트는 랜던 후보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반면 미국의 여론조사 통계가인 조지 갤럽은 단 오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루즈벨트가 당선될 것임을 예측했습니다. 표본 규모의 차이로 인해 사람들은 대부분 다이제스트의 여론조사를 신뢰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루즈벨트 후보의 대승으로 끝이 난 거죠. 무려 천만 명을 대상으로 해서 이백삼십칠만 명에게 응답을 받았는데 뭐가 잘못된 거지? 사람들은 의아했습니다. 리터러리 다이제스트의 여론조사에 아주 큰 문제가 있었는데 바로 표본 선정 때문이었습니다. 리터러리 다이제스트는 표본을 선정하기 위해 전화번호부와 자동차 등록부의 명단을 사용했는데 당시 집에 전화가 있거나 자동차를 소유한 사람들은 대부분 부유층이었던 거죠. 랜던 후보를 지지하던 그 부유층이요. 반면 조지 갤럽은 표본수는 적었지만 전화번호부에 없는 하층민까지 포함하여 다양한 계층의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던 겁니다.
이렇듯 여론조사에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응답했는지보다 표본이 전체 유권자를 얼마나 잘 대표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리터러리 다이제스트가 표본을 선정하기 위해 사용한 전화번호부와 자동차 등록부 명단처럼 표본을 선정하기 위해 작성한 조사 대상자 리스트를 표본 추출 틀이라고 하는데요. 이 표본 추출 틀은 유권자 전체를 잘 대표할 수 있는 표본을 선정하기 위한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만약 후보자가 직접 주변 지인들을 대상으로 수집한 전화번호 리스트를 표본 추출 틀로 사용하여 여론조사를 실시한다면 그 결과는 어떨까요? 당연히 특정 후보의 유불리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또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하거나 에스엔에스 채팅 등을 통해 여론조사를 실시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별도 표본 선정 과정 없이 일부 유권자에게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하는 방식은 모든 유권자가 여론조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동등하게 보장되지 않아 유권자의 의견을 대표할 수 있는 조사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거 여론조사의 신뢰성과 객관성을 판단할 때에는 치우침 없이 유권자 전체를 잘 포함하는 표본 추출틀이 사용됐는지, 유권자 전체가 표본으로 뽑힐 수 있는 기회가 동등하게 주어졌는지 확인이 필요한 거죠. 그렇다면 선거 여론조사에서는 표본의 대표성을 확보하기 위해 어떤 표본 추출틀이 사용되고 있을까요? 보통 선거 여론조사는 전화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빠르게 변하는 통신환경 변화에 따라 여론조사에 사용되는 표본 추출틀의 형태 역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이전에는 공중전화 박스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전화번호부를 표본 추출틀로 활용하여 여론조사를 실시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국민의 개인정보에 대한 인식 변화 등에 따라 전화번호부의 등재율이 하락했고 점차 여론조사에 배제되는 가구가 증가하면서 표본 추출틀로서의 기능이 떨어지게 된 겁니다. 전화번호부 발간이 중단된 이후로는 집전화의 모든 번호를 무작위로 조합한 표본 추출틀이 사용되었는데요. 전화를 가진 모든 조사 대상자를 포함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이것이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쉽게 볼 수 있는 무작위 전화 걸기 알디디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집전화를 사용하는 가구가 이천십삼 년에는 육십칠 점 사 퍼센트였던 것이 최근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칠 점 육 퍼센트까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유선 알디디만으로는 대표성 있는 표본 추출이 불가능해진 거죠. 그래서 국민의 구십구 퍼센트가 사용하고 있는 휴대전화 번호를 무작위 생성한 무선 알디디가 함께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무선 알디디에도 한계는 있는데요. 국번호로 지역 정보를 알 수 있는 유선 알디디와는 달리 무선 알디디의 경우 지역 정보를 알 수 없어 특정 지역 단위 조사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엔 휴대전화 가상번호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휴대전화 가상번호란 말 그대로 실제 유권자 휴대전화 번호를 공오공오로 시작하는 가상의 번호로 변환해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고 선거 여론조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이동통신사에 가입된 성별, 나이별, 지역별 유권자의 정보를 기반으로 표본을 무작위로 추출하기 때문에 휴대전화로도 작은 지역 단위까지 조사가 가능하게 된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 총 유권자는 약 사천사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선거 여론조사는 극소수인 천 명의 표본으로 전체 유권자의 의견을 파악하고 있는데요. 이 천 명의 표본에 포함되는 유권자는 성, 나이, 지역 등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각 계층의 의견이 골고루 반영되어야 표본이 유권자 전체의 의견을 잘 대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만약 어떤 지역의 유권자의 남녀 비율이 육십 대 사십이라면 표본 천 명의 남녀 구성이 각각 육백 명, 사백 명이어야 더 이상적이라는 거죠. 행정안전부에서는 매월 우리나라의 인구 통계를 공개하고 있는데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이 행정안전부 인구 통계 기준에 따라 선거 여론조사에서 표본으로 뽑혀야 할 가장 이상적인 성별, 연령대별, 지역별 사례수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조사기관은 이 사례수를 목표로 표본을 뽑는 거죠. 하지만 모든 계층별로 목표하는 표본을 채우기는 쉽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으로는 어떤 전화가 오는지 확인하고 수신 거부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아무래도 우리나라 전화조사의 경우에 있어서는 최근에 이십, 삼십 대 그리고 젊은 층을 대상으로 응답률이 좀 낮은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여론조사에서는 만 십팔 세 이상 유권자는 모든 연령대에서 골고루 조사가 좀 진행이 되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 실제 조사가 조금 더 됐거나 또는 목표 표본을 달성 못했더라도 실제 해당 연령대의 인구 분포만큼 가중치를 줘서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연령대가 조사가 더 많이 된다고 해서 의견이 더 많이 반영된다는 그런 오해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표본의 구성 비율이 실제 유권자의 구성 비율과 차이가 극단적으로 커지면 통계적 보정을 거친다고 하더라도 그 결과는 신뢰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여심위에서는 이 차이가 일정 허용 범위를 초과하게 되면 결과를 공표할 수 없도록 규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목표한 표본의 크기와 실제 응답된 표본의 크기, 얼마나 가깝게 조사되었는지 직접 비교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선거 여론조사의 객관성과 신뢰성을 결정짓는 데 표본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질문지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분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할 때 여러분은 온라인 게임 사용시간 규제에 찬성하십니까? 만약 여러분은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게임 중독에 대한 내용은 게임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연상시켜 온라인 게임 사용시간 규제에 찬성하는 방향으로 답변이 유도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온라인 게임 사용시간 규제에 찬성하십니까? 반면 게임 중독에 대한 부분을 제외한 질문을 들었을 땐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닌 오롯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이처럼 동일한 주제라도 질문에 앞서 어떤 정보를 제공했느냐에 따라 답변이 달라질 수 있는데, 선거 여론조사에서도 정당이나 후보자 지지도를 물어볼 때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 대해서 긍정적 또는 부정적 이미지를 유발할 수 있는 표현 등을 사용하게 되면 그 결과가 편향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러한 결과가 공표된다면 선거의 공정성이 크게 훼손될 수도 있는 것이죠. 질문할 때뿐만 아니라 유권자가 답변할 응답 항목을 제시할 때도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A는 똑똑하다, 근면하다, 충동적이다, 비판적이다, 고집스럽다, 질투심이 많다. B는 질투심이 많다, 고집스럽다, 비판적이다, 충동적이다, 근면하다, 똑똑하다. 여러분은 A와 B 중 누구에게 더 호감이 가시나요? 이것은 심리학자 솔로몬 애쉬가 진행한 실험으로 실험 참가자들에게 A와 B 두 사람의 성격에 대한 정보를 나눠주고 A와 B에 대한 느낌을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B보다 A에게 더 호감을 나타냈습니다. 잘 보면 알겠지만 똑같은 단어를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긍정적인 표현을 먼저 제시한 것만으로도 A의 호감도가 더 높게 나온 것이죠. 이렇게 처음 제시된 정보가 기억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초두 효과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처음 제시된 정보 또는 인상이 나중에 제시된 정보보다 더 기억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반대로 나중에 제시된 정보가 기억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최신 효과라고 하는데요. 초두 효과와 최신 효과처럼 응답 항목 순서에 따라서 응답자의 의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선거 여론조사를 실시할 때는 제시하는 정당의 명칭이나 후보자의 성명을 순환하여 불러준다고 합니다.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만 먼저 제시하거나 나중에 제시함에 따라 응답이 편향되는 것을 방지하도록요. 이렇듯 선거 여론조사를 실시할 때 응답자에게 어떤 표현과 단어를 사용하고 어떤 순서로 질문했는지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국내에서 질문지를 놓고 공정성에 대한 갑론을박이 펼쳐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여론조사 결과에 의문이 가는 상황이라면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등록된 질문지를 확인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조사기관이 조사 결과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엿볼 수 있는 지표도 있습니다. 선거 여론조사를 실시하기 위해 유권자에게 전화를 걸더라도 모두 여론조사에 참여하거나 끝까지 응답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유권자의 의견을 대표할 응답을 얻어내기 위해 조사기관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선거 여론조사 결과와 함께 공표되는 내용 중에 응답률이라는 단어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조사 대상으로 선정된 유권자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통화된 사람의 비율을 접촉률이라고 하며 통화된 사람 중에서 응답을 거절하거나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응답한 사람의 비율을 응답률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열 명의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다섯 명만 받았다면 접촉률 오십 퍼센트, 그리고 전화받은 다섯 명 중에서 한 명만이 끝까지 응답했다면 응답률은 이십 퍼센트인 거죠. 언론에서 표본 천 명의 응답률 십 퍼센트라고 하면 천 명 중에서 백 명만이 여론조사에 응답했다고 오해하고 신뢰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표본 천 명의 응답률 십 퍼센트라는 것은 만 명의 사람에게 통화를 시도해 최종 천 명이 끝까지 응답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표본이 응답한 사람의 수를 뜻하는 거죠. 여론조사 결과를 확인할 때 몇 명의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는지, 그중 몇 명이 전화를 받았는지, 끝까지 응답을 했는지 등 세부적인 접촉 현황까지 확인하고 참고한다면 선거 여론조사를 좀 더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선거 여론조사 결과와 함께 제공되는 정보를 통해 선거 여론조사의 객관성과 신뢰성을 판단하는 방법을 살펴봤는데요. 이젠 여러분도 선거 여론조사에 대해 반전문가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언론 등을 통해 공표 보도되는 선거 여론조사 결과를 읽을 때 어떤 점에 유의해야 하는지를 알아볼 예정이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